사회복지 상담 분야에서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 이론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에릭슨의 이론은 인간의 발달을 팔 단계로 나누어 각 단계마다 겪는 심리사회적 위기와 이를 극복하는 과정을 설명합니다. 사회복지 상담에서는 이러한 발달 단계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내담자의 어려움을 파악하고 적절한 상담 전략을 수립하는 데 활용합니다. 첫 번째 단계는 신뢰 대 불신입니다. 영아기 때 겪는 이 시기에는 양육자와의 관계를 통해 세상에 대한 신뢰감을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사회복지 상담에서는 이 시기에 적절한 양육을 받지 못해 불신감을 갖게 된 아동에게 안전한 환경을 제공하고 긍정적인 관계 형성을 통해 신뢰감을 회복하도록 돕습니다. 두 번째 단계는 자율성 대 수치심 및 의심입니다. 유아기 때 겪는 이 시기에는 자율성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사회복지 상담에서는 과도한 통제나 비난으로 인해 수치심을 느끼는 아동에게 자율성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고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자존감을 높이도록 돕습니다. 세 번째 단계는 주도성 대 죄책감입니다. 아동기 때 겪는 이 시기에는 주도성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사회복지 상담에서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으로 죄책감을 느끼는 아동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제공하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주도성을 키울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네 번째 단계는 근면성 대 열등감입니다. 아동 후기 때 겪는 이 시기에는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사회복지 상담에서는 학업이나 사회활동에서 열등감을 느끼는 아동에게 강점과 재능을 발견하고 성공 경험을 통해 자신감을 갖도록 돕습니다. 다섯 번째 단계는 정체성 대 역할 혼란입니다. 청소년기 때 겪는 이 시기에는 자아 정체성을 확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사회복지 상담에서는 정체성 혼란을 겪는 청소년에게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고 자신의 강점과 가치를 발견하도록 돕습니다. 여섯 번째 단계는 친밀감 대 고립감입니다. 사회복지 상담에서는 고립감을 느끼는 청년에게 사회적 지지망을 형성하고 긍정적인 대인 관계를 맺도록 돕습니다. 일곱 번째 단계는 생산성 대 침체성입니다. 사회복지 상담에서는 무력감이나 침체감을 느끼는 중년에게 사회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긍정적인 자아상을 갖도록 돕습니다. 여덟 번째 단계는 자아 통합 대 절망감입니다. 노년기 때 겪는 이 시기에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처럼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 이론은 사회복지 상담에서 내담자의 발달 단계에 맞는 적절한 상담 전략을 수립하고 내담자의 심리적 성장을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